네. 저쪽은 작동은 못 봤습니다. 기다려보겠습니다. 결국 여기 가운데는 작동을 못 봤네요. 정말 아쉽습니다. 출차주의 등 아니라. 됐습니다. 작동은 못 봤지만은 이게 몇 초 뒤에 부저가 멈춰버립니다. 부저 소리가 이제 안 나. 잘 나오다가 소리가 끊겨버리고, 얘 입차가 들어가면 울리고, 쟤는 출차주의 등인데 아쉽게도 작동은 못 봤어요. 정말 아쉽습니다. 이상 이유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